범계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수학 이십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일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프 십구 마이너스 에프 사의 값은 물어보고 있어요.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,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a일 때 함수값 y를 에프에이로 표현하죠. 이걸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a, 에프에이가 됩니다. 마찬가지로 x값이 b일 때 함수값은 에프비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. 우리는 두 점을 알 때 일 차 함수의 기울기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계산을 합니다. 이 문제의 박스를 봤을 때 우리는 요 식을 기억해낼 수 있어야 돼요. 에프 오 마이너스 에프 사의 경우 분모가 오 마이너스 사, 일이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죠. 바로 이 일차 함수의 기울기가 됩니다. 이어서 이분의 에프 칠 마이너스 에프 오도 분모가 칠 마이너스 오가 되죠. 그래서 이것도 기울기가 됩니다. 마찬가지로 삼분의 에프 십 마이너스 에프 칠, 사분의 에프 십사 마이너스 에프 십오, 오분의 에프 십구 마이너스 에프 십사는 다 기울기를 의미를 해요. 즉 박스 안에 있는 식은 기울기를 모두 다섯 번 더한 것과 같은 거죠. 기울기를 k라고 했을 때 오 케이가 십, 즉 k는 이. 이 일차 함수의 기울기는 이가 됩니다. 그럼 우리가 구해야 하는 에프 십구 마이너스 에프 사는 어떻게 구하느냐? 이것도 기울기를 이용할 건데 분모에 십구 마이너스 사를 쓰는 순간 이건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 되고 이 일차 함수의 기울기는 이가 되겠죠. 분모가 지금 십오니까 양변에 십오를 곱해주면 에프 십구 마이너스 에프 사는 삼십. 답은 오 번입니다.